빛의 이중성 실험 대 슈뢰딩거의 고양이 과학적 대결 결론편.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빛의 이중성과 슈뢰딩거의 고양이에 대해 이야기했죠. 이번 편에서는 이 논쟁의 결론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빛의 이중성 실험에서는 빛이 파동처럼 행동하지만 특정 조건에서는 입자로도 보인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한편 슈뢰딩거의 고양이 사고 실험은 양자역학의 기묘한 성질을 강조하며 관측이 현실을 결정한다는 점을 보여주었죠. 그렇다면 이런 개념들은 어떻게 조화를 이룰까요? 현재 과학계에서는 몇 가지 대표적인 해석이 존재해요. 먼저 코펜하겐 해석에서는 입자와 파동의 성질이 관측을 통해 결정된다고 봅니다. 즉, 우리가 실험을 하기 전까지 빛은 파동과 입자 상태를 동시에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해석은 오랫동안 받아들여졌지만 논란도 많았습니다. 이에 반해 다세계 해석은 전혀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이 해석에 따르면 모든 가능성은 실제로 존재하지만 다른 평행 우주에서 각각 발생하는 것뿐입니다. 즉, 한 세계에서는 빛이 입자로 관측되고 다른 세계에서는 파동으로 관측된다는 거죠. 그리고 슈뢰딩거의 고양이도 한 세계에서는 살아있고 다른 세계에서는 죽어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해석들을 뒷받침할 실험적 증거는 있을까요? 20세기 후반과 21세기에 이루어진 수많은 양자 실험들은 코펜하겐 해석을 강하게 지지하지요. 특히 2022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연구들은 양자얽힘과 비국소성을 실험적으로 증명하면서 양자 세계의 신비로운 성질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다세계 해석이 틀렸다고 증명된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승자는 누구일까요? 사실 빛의 이중성과 슈뢰딩거의 고양이 실험은 서로 대립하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커다란 양자역학 퍼즐을 이루는 조각들입니다. 빛의 이중성 실험은 양자의 기본적인 특성을 보여주었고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우리가 양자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에 대한 논의를 이끌어냈죠. 결론적으로 이 싸움의 승자는 양자역학 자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빛의 이중성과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통해 양자역학의 핵심 개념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 흥미로운 이론들의 논쟁을 다뤄볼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